할렐루야. 칠월 구일 금요일, 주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찬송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가 마음에 남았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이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꼭 이렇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할 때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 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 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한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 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여섯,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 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성막을 만드는 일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을 동원하여 가장 먼저 성막 휘장과 성막 덮개 만드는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성막은 이동식 성전입니다. 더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면 텐트로 만든 성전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끄시는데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끄셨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지요. 그런데 매일매일 그들이 이동하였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구름기둥이 그들을 인도하다가 구름기둥이 멈춥니다. 그리고 사라집니다. 그러면 그곳에 이제 며칠이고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길게는 몇 달씩 머무르게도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막을 그곳에 펼치고 다시 짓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 휘장과 덮개, 성막 기둥, 그리고 회막의 휘장과 입구를 제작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공들이 가장 처음 만든 것은 회막 지붕을 덮을 열 폭짜리 휘장입니다. 그것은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들이 손수 청색, 자색, 홍색 가는 베실을 사용하여 여러 무늬를 놓아 짰다고 기록합니다. 그 크기는 매폭 길이가 스물여덟 규빗, 약 십이 점 육 미터, 너비가 네 규빗, 약 일 점 팔 미터의 크기였습니다. 이것을 다섯 폭씩 연결해서 두 개의 커다란 휘장을 만들고 그 끝 가장자리에는 청색 고리를 쉰 개씩 달았습니다. 그렇게 연결한 다섯 폭의 커다란 휘장을 금갈고리로 연결해서 하나의 막을 만드는 것입니다.
옷을 만드는 과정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이러한 방법도 있더군요. 먼저 원단에 밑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 원단을 오려서 패턴을 만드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패턴들을 이어 붙여서 옷을 만드는 방법. 마치 그러한 방법으로 이 성막의 휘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은 성막 덮개를 만드는 장면이 기록됩니다. 위에 말씀드린 성막의 휘장, 즉 여러 색깔의 실로 여러 무늬로 잘 짜여진 아름다운 천이 가장 회막의 안감이라고 생각하면 그 위로 회막이 또 덮어지는데 세 장의 회막이 덮어집니다. 그러니 바깥에서부터 생각하면 총 네 장의 천으로 성막이 덮어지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기록이 십사 절부터 십구 절에 기록됩니다. 가장 바깥, 즉 밖에서 보이는 첫 덮개는 해달의 가죽을 이어붙여 만든 덮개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덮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안에는 염소 털로 만든 세 번째 덮개가 씌워집니다. 이십 절부터 삼십사 절은 이 회막을 세울 성막 기둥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지침대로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조각목으로 길이 열 규빗, 약 사 점 오 미터, 너비 한 규빗 반, 약 육십팔 센티미터 크기의 널판을 만들어서 남과 북으로 각각 스무 개의 널판을 은 받침 사십 개를 받쳐 그 위에 세우게 됩니다. 이와 같은 규정에 따라 회막 뒷면인 서쪽과 나머지 면들의 골조도 세웠습니다. 텐트를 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뼈대가 되는 그 프레임을 세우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아까 만들어진 텐트의 천들을 씌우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 작업이 성막의 뼈대를 세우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성소의 휘장과 회막 입구를 제작하는 기록입니다. 하나님은 휘장을 만들어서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라고 하십니다. 이에 골조 위에 네 겹의 덮개를 덮은 후 휘장을 연결해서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개의 기둥을 세워 회막 입구를 만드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마쳐지게 됩니다. 건축에 비유하면 이제 외부 시공이 끝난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내부를 완성하는 것인데 이것은 내일 본문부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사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오늘 묵상을 마치시고 인터넷에 성막의 모형 혹은 성막 이렇게 치게 되면 이미지와 혹은 영상으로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영상으로 쓰리디로 입체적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성막의 치수와 이 자재들을 말씀하고 있는 오늘 본문은 오늘 우리의 삶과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그런 면에서 생각하면 오늘 본문은 참 묵상하기 어렵다라고 생각됩니다. 언뜻 보아서는 그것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또한 그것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대부분 생소하고 모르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다고 하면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 그것은 분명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러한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회막은 하나님께서 직접 설계하시고 그 모든 자재들까지 지정해 주신 명실공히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막을 생각할 때 회막 그 자체보다, 즉 그 자재는 무엇이고 치수가 무엇이고 이런 내용들보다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그 의미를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보면 결국 구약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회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성막 덮개를 생각할 때 주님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회막의 덮개는 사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바깥에 씌워진 덮개는 해달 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말해 밖에서 외부에서 성소를 바라보게 되면 보여지는 것은 당연히 가장 바깥 가죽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세 겹의 회막들, 그리고 앞으로 놓여질 성막 안에 있는 모든 성물과 기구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외부에서 이 성막을 바라본다면 그 성막의 겉모습만 보고 성막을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막을 잘 모릅니다. 성막의 진가와 그 의미를 그들은 알 수 없습니다. 신약을 볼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예수를 못 박으라 소리쳤던 군중들은 예수님을 겉으로만 보았던 자들입니다. 육신의 몸을 입은 인간으로서만 예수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보입니까? 갈릴리 촌구석에서 태어난 한낱 목수의 아들일 뿐더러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메시아라고 자청하는 신성 모독하는 죄인일 뿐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지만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한 명이 아닌 것이죠. 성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막의 겉모습만 보면 그저 규모 있게 만든 텐트에 불과합니다. 그것이 성막의 전부입니까? 그것이 성막의 본질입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완전한 오산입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똑같지 않습니다. 똑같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구별하여 성령의 기름을 부어 세우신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를 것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를 것이 없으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어둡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다르게 보아야 합니다. 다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르게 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도 다르게 보아야 합니다. 교회를 보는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달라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봅니다. 믿음 없이 바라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 눈이 떠질 때 우리는 비로소 비본질이 아닌, 포장지가 아닌 본질의 진리, 그 핵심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 밑에는 불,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염소털로 만든 덮개가 있었습니다. 붉게 물든 덮개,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모습이 결코 전부가 아닙니다. 한 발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붉은 보혈, 그 십자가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은유적으로 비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구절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 사도 바울이 그러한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그리고 삼 절을 보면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감추어져 있느니라.
복음이 비밀되는 이유는 그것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깊은 진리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누구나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발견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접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언제나 드러나 있지만 누구나 발견하는 것은 아니기에 복음은 비밀과도 같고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도 같습니다. 이 원리가 이 성막 덮개에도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알 수 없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실망하며 돌아갈지 모릅니다. 별거 없다고. 그러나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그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보게 하십니다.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 이면에 숨겨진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발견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찾으셨습니까? 밭에 감춰진 보화를 찾은 사람은 그 즉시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사더군요. 그것이 복음의 진리를 발견한 사람의 마땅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복음의 사랑과 은혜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돌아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겹의 덮개 중 맨 안쪽에 있는 덮개는 갖가지 색실로 수놓은 것입니다. 그 마지막 덮개까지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그 덮개는 항상 하나님과 대면하고 계신, 즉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실 뿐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더불어 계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현존을 상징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겉에서만 머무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현관에서만 서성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십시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성막의 덮개를 묵상하며 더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막의 덮개를 묵상하며 그 안에 감추어진 복음의 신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은 성막 안에 성소를 지나 가장 깊은 지성소에 임하시는데 우리는 성막 밖에서만, 그 겉에서만 머물렀을 때가 많았습니다. 성막 뜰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연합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십자가 은혜로 휘장을 가르시며 우리에게 직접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음이 아니라 우리가 나아가지 않았음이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한 믿음과 갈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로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